2번 홀 양지호의 두 번째 샷. 양지호의 버디 펫. 양지호의 세컨 샷. 핀 오른쪽. 양지호는 페어웨이 오른쪽입니다.
아, 이번에도 계속해서 네, 이번에 자신 있게 퍼트를 성공시키면서 그 흐름을 끊어냈습니다.
아, 지금도 긴 클럽으로 세컨 샷을 한 뒤에 양지호 선수가 오른쪽 어깨를 계속 돌려보네요. 양지호 세 번째 샷. 네. 가깝게 붙이는데 성공합니다. 확실히 숏 게임 할 때나 퍼팅을 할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롱 게임을 할 때는 이 어깨 통증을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. 10번 홀의 양지호 두 번째 샷.
네, 좋았습니다. 아, 양지호가 한 탈 더 줄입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지금 9번, 10번 두 홀 연속 버디예요. 2언더파 올라서는 양지호.
볼의 왼쪽. 아, 끝에서의 움직임은 있네요.
네, 아주 티샷이 좋았던 양지호 선수인데 기회는 살리지 못했고요.
예. 양지호의 두 번째 샷, 14번 홀. 좋습니다.
아픈 사람 맞나요? 네, 너무 샷이 좋습니다.
<laughs> 나이스 샷, 양지호. 양지호.
슬금슬금 올라와서 <laughs> 언제 또 공동 3위까지 올라와 있는 양지호죠.
예. 양지호의 세 번째 샷, 15번 홀. 방향 좋고 거리감 정확합니다.
야, 네.
완벽한 버디 기회. 17번 홀의 양지호. 두 번째 샷. 방향 좋습니다. 들어갑니다. 양지호. 이제 5언더파 한타차 단독 2위로 올라섭니다. 와, 양지호 선수가 오늘 보기가 없는 와중에 후반 9홀 보세요.
그렇죠. 네.
양지호의 버디 펫.
깔끔한 two putt 마무리가 필요한 양지호입니다. 그렇죠. 이 정도면 정말 본인이 원했던 결과입니다.
예. 그렇죠.
또 너무 의식해서 저 내리막 펫을 짧게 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홀아웃하지 않고도 가볍게 마무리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붙여놨습니다.
이번 대회 유일하게 보기를 모르는 선수입니다.